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18대 박근혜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 바로 청하겠습니다. 천천히. <laughs> 네. 자, 앞에 계시는 기자분들 다 물러나 주세요. 스마트폰 다 물러나 주세요. 인사 말씀 바로 청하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난해 광복절 생가를 방문하시고 오늘 다시 구미를 찾아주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근혜입니다.
벌써 입동이 지났고 올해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로 아버지가 태어나신 지 107주년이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아버지를 기억하고 이렇게 탄신 기념 행사에 찾아주신 국민 여러분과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장호 구미시장님과 생가보존회 정재화 이사장님의 노고에 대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는 큰 딸인 제가 보기에는 늘 나라를 위한 무거운 짐을 등에 지시고 등에 업고 생각에 잠기신 모습이셨습니다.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 태어나 작은 체구로 어찌 그런 인생을 사셨는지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과 애잔함이 더 커집니다. 아버지는 강하셨지만 따뜻하신 분이셨습니다. 무엇보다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잘 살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일생을 살아가신 분이셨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오늘처럼 이렇게 여러분께서 아버지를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이 자리를 찾아주시는 이유도 나라를 사랑하는 같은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민생 경제가 어렵고 대외적인 여건도 녹록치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치면 이겨내지 못할 것이 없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버지에 대한 추억과 그리움을 가슴에 담아갑니다. 초대에 감사드리면서 가족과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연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참 많은 업적을 이뤘죠.
지금 여러분 계신 이 행사장 좌우에 현수막에도 저희가 이제 개첩을 해놨습니다만 국민 의무교육 시행을 하셨죠. 또 수출 100억 불 달성, 또 다들 아시는 대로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고속도로 개통, 포항제철소 준공했지요. 국민교육헌장 제정을 선포하셨고, 또 의료보험 시행과 한국과학기술연구소 설립, 쌀 자급자족을 달성하시고 자주국방도 실현했고, 무엇보다 이제 새마을운동. 오늘 잔칫날입니다, 여러분. 잔칫날답게 조금 더 파이팅 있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축하 공연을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대표 대중성악문화예술단체죠. 인칸토 솔리스트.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세요. 자주 좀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 자주 나오세요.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제 함께 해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쉽지만 우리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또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안전하게 그냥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자리에 앉으세요. 다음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아버지가 정말 살아 계신 것 같이 이렇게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모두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박수도 못 치고 그랬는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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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그걸 재현하려고 저희들 하는데,
예. 근데 이게 아버지께서 이렇게 안 하셨죠?
<laughs> 예,
<laughs> 아버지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 예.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럼 내년에 모셔 바꿔요.
<laughs> 근데 이거는 아버지가 아니라서.
예.
제가 직접 오랫동안 써보고 효과가 없으면 광고 절대 안 한다고 했어요. 대부분 5년, 6년 이렇게 오랜 시간 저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신데 아무 제품이나 막 소개해드릴 순 없잖아요. 저는 원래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성격이에요. 좀 힘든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그때 날려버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런 성격이었는데 이 정치권 소식을 전하는 유튜브 일을 하면서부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지 두피가 막 가렵기 시작하고 탈모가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머리 한번 감을 때마다 욕실 배수구 거름망이 막힐 정도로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계속 늘어났어요. 탈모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샴푸를 이것저것 사서 사용해보고 있던 중에 국내 기업 샴푸 회사인 디에제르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샴푸 성분을 보니까 식약처에서 인증한 탈모 유효 성분 4가지 전부가 다 들어가 있고 쇠비름 추출물, 하수오뿌리 추출물, 족두리뿔 뿌리, 참당귀 뿌리, 도둑놈의 지팡이 뿌리, 측백나무 구기자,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이 성분들을 보고 와, 정말 연구 많이 했구나 라는 걸 써보기도 전에 먼저 느꼈어요. 업계 최초로 탈모 특허 성분 2가지가 함유되어 있다는 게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이 디에제르 모시스 샴푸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예요. 디에제르가 연구 개발을 하면서 특허를 받은 모플렉스랑 육미지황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성분은 다른 곳에선 절대 쓸 수 없는 디에제르 회사의 유일한 특허 성분인데요. 모시스 샴푸를 4주 동안 꾸준히 써보니까 비싼 해외 제품을 써봤을 때와 비교해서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났어요. 돈이 절약된 기분이랄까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250ml 탈모 샴푸 작은 용량 하나에 4만 원이 훌쩍 넘는 일본 제품 쓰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후쿠시마 오염처리소 괴담을 그렇게 퍼뜨리면서 회도 안 먹는 척 하더니 샴푸는 또 일본 걸 쓰고 있었는데 어쨌든 국내에도 이렇게 훌륭한 탈모 완화 샴푸가 있고 더군다나 유명한 모델을 쓰지 않는 기업이어서 거품가를 쫙 빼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인데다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는 최대 74%의 할인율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샴푸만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00ml 샴푸 2개를 49,900원에 64% 할인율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하루에 2번씩 두피에 뿌려주면 탈모 증상 완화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스프레이 형식의 헤어토닉을 함께 구매하시면 할인율이 더 높아집니다. 이 헤어토닉을 뿌려주면 두피가 시원해지는 느낌이어서 특히 가려움증이 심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안내해드리는 판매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디에제르 회원가입 후 구매하시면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구매 금액이 더욱 저렴해집니다. 인터넷 구입이 어렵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안내해드리는 휴대폰 번호로 샴푸 구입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저희 측에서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저 어머니는 탈모가 없으신데 아버지가 요즘 탈모 증상이 있다고 하셔서 디에제르 모시스 샴푸랑 트리트먼트, 헤어토닉 이렇게 세트로 전부 다 함께 쓰고 계신데요. 이 제품을 만나기 전에 고가의 탈모 샴푸를 샀던 게 너무 억울하다고 하십니다. 저도 정말 그렇거든요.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하는 만큼 모시스 샴푸와 함께 젊은 외모도 유지하시고 무엇보다 두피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